일월 삼십일일 뉴스 속에 숨겨진 재테크, 건강, 생활지혜를 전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재테크 편입니다. 최근 국고채 금리가 일제히 상승하여 삼 년물 기준 연 삼 점 일삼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우리 때는 은행 이자가 십 퍼센트가 넘어서 예금만 해도 용돈을 벌었는데 요즘은 삼 퍼센트만 돼도 좋은 이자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금리 상승이 우리 예금 이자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국고채 금리는 은행 정기예금, 적금 금리의 기준이 됩니다. 국고채 금리가 오르면 은행들도 예금 금리를 올려서 고객을 유치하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만약 일천만 원을 삼 년 만기 정기예금에 넣는다고 가정해 봅시다. 기존 이 점 팔 퍼센트 금리였다면 삼 년 후 이자는 약 팔십사만 원입니다. 하지만 금리가 삼 점 이 퍼센트로 오르면 삼 년 후 이자는 약 구십육만 원이 됩니다. 십이만 원 차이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당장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기존에 가입한 낮은 금리 예금이 있다면 중도 해지 수수료를 계산해 보십시오. 남은 기간이 일 년 이상이고 금리 차이가 영 점 오 퍼센트 이상이라면 갈아타는 것이 유리합니다. 두 번째, 새로 예금을 가입하신다면 시중은행보다 저축은행, 새마을금고, 신협 등을 비교해 보십시오. 보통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퍼센트 더 높은 금리를 제공합니다. 다만 예금자 보호 한도인 일억 원 이내로 분산 예치하십시오. 세 번째, 삼 년 만기보다는 일 년 만기 예금을 선택하십시오. 지금 금리 상승 추세이므로 일 년마다 더 높은 금리로 갈아탈 수 있습니다. 삼 년 묶어두면 나중에 금리가 더 오를 때 아쉬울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금리 우대 조건을 꼭 확인하십시오. 급여이체, 카드 사용, 공과금 자동이체 등으로 최대 영 점 오 퍼센트 추가 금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일천만 원 기준으로 일 년에 오만 원 더 받는 셈입니다. 다섯 번째, 부부가 따로 예금하십시오. 예금자 보호 한도가 일 인당 일억 원이므로 부부 합산 이억 원까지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한 명 명의로 이억 원 넣으면 일억 원만 보호되니 주의하십시오. 여섯 번째, 인터넷 전용 예금 상품을 활용하십시오. 영업점 방문 예금보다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퍼센트 금리가 높습니다. 자녀분께 도움받아 한 번만 가입해두면 계속 높은 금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금리 상승은 우리 같은 예금자들에게는 기회입니다. 하지만 자녀분들이 대출이 있다면 이자 부담이 커지니 함께 상의해 보십시오. 가족 전체의 재무 상황을 고려해서 최선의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건강편입니다. 군산시에서 비대면 치매 예방 앱 인지케어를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때는 치매 예방이라고 해봐야 독서하고 바둑 두는 게 전부였는데 요즘은 스마트폰으로 검사까지 받으니 세상이 많이 편해졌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깜빡깜빡하는 일이 많아집니다. 열쇠를 어디 뒀는지, 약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손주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거나 이런 증상들이 단순 건망증인지 치매 초기 증상인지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인지케어 앱은 스마트폰으로 본인의 인지 능력을 스스로 점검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병원 가기 전에 집에서 편하게 테스트해 볼 수 있어서 부담이 없습니다. 검사 결과에 따라 전문 상담도 연결해줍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첫 번째, 스마트폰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인지케어를 검색해서 설치하십시오. 자녀분께 도움받아 한 번만 설치하면 됩니다. 두 번째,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정해진 시간에 테스트하십시오. 아침 식사 후나 저녁 뉴스 보기 전 등 습관으로 만들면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세 번째, 테스트 결과를 기록해 두십시오. 점수가 계속 떨어지는지, 특정 영역이 약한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삼 개월 정도 기록하면 추세를 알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점수가 낮게 나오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컨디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만 계속 낮아진다면 보건소나 치매안심센터에 상담받으십시오. 다섯 번째, 부부가 함께 하십시오. 서로 점수를 비교하면서 재미있게 할 수 있고 상대방의 변화도 빨리 알아챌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앱 외에도 치매 예방 활동을 병행하십시오. 하루 삼십 분 이상 걷기, 신문 소리 내어 읽기, 손주들과 화상 통화하기, 새로운 취미 배우기 등이 도움됩니다. 일곱 번째, 지역 보건소에서 운영하는 치매 예방 프로그램도 알아보십시오. 대부분 무료이고 전문가의 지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치매는 조기 발견이 중요합니다. 초기에 발견하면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고 일상생활도 훨씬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생활지혜편입니다. 울진군에서 한수원과 함께 사십 세 이상 군민 사천육백삼십 명을 대상으로 무료 건강검진을 실시합니다. 우리 때는 건강검진 받으려면 병원비가 만만치 않아서 아픈 곳 생겨야 병원 갔는데 요즘은 무료로 종합검진까지 해주니 정말 좋은 세상입니다. 무료 건강검진은 조기에 질병을 발견해서 큰 병으로 키우지 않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특히 우리 나이에는 당뇨, 고혈압, 암 등이 증상 없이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서 정기검진이 꼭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무료 건강검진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첫 번째, 본인 지역 보건소나 구청 홈페이지에서 무료 검진 일정을 확인하십시오. 울진군 사례처럼 지역별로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두 번째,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제공하는 무료 검진도 꼭 받으십시오. 만 사십 세 이상은 이 년마다 일반 건강검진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우편으로 안내문이 오니 꼭 확인하십시오. 세 번째, 암검진도 무료입니다. 위암은 만 사십 세 이상 이 년마다, 대장암은 만 오십 세 이상 일 년마다, 간암은 고위험군 육 개월마다, 유방암은 만 사십 세 이상 여성 이 년마다, 자궁경부암은 만 이십 세 이상 여성 이 년마다 무료입니다. 네 번째, 검진 전날 저녁 아홉 시 이후부터는 금식하십시오. 물도 마시면 안 됩니다. 정확한 검사 결과를 위해 꼭 지켜야 합니다. 다섯 번째, 복용 중인 약이 있다면 검진 기관에 미리 알려주십시오. 일부 약은 검진 당일 복용해도 되지만 일부는 중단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검진 결과는 이 주 정도 후에 나옵니다. 우편이나 문자로 안내되니 꼭 확인하시고 이상 소견이 있으면 바로 재검사나 진료를 받으십시오. 일곱 번째, 검진 결과를 잘 보관하십시오. 매년 비교하면서 수치 변화를 확인하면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무료 건강검진은 우리가 낸 세금으로 운영되는 것이니 당당하게 받으십시오. 조기 발견으로 큰 병 예방하면 본인도 좋고 가족 부담도 줄어듭니다. 오늘 전달드린 꿀팁이 도움이 되셨다면 친구, 가족분들에게 전달해 주십시오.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하시면 내일도 뉴스 속 꿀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ace 이공이오이었습니다.